음성 혁신도시의 프리미엄이 시작됩니다. 입지, 가치, 설계까지 가장 완벽한 팩트. 별의 마을, 호수의 마을, 음성에서 새로운 라이프를 시작합니다. 별빛 속 자연정원, 호수마을. 실거주의 최적 조건을 이야기하다. 최고의 투자 가치를 말하다. 음성 늘품 전원마을. 음성 늘품 전원마을은 모두가 꿈꾸는 그런 곳입니다. 남향을 바라보는 안락한 쉼터. 풍요와 여유가 넘치는 함께하는 생활 공간. 도시의 편의성과 자연의 청명함을 모두 누려보세요. 별빛이 흐르는 운치 가득한 대자연. 한 폭의 그림 같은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물합니다. 별내음 가득한 꿈속의 그곳. 음성 늘품 전원마을. 맑은 하늘, 한적한 자연. 평택 제천, 중부 고속도로 분기점 5분 이내 위치. 생활편이 가득한 당신의 혁신도시. 포털사이트 검색창에 음성 늘품 전원마을을 입력하세요. 더 많은 현장 사진들과 주변 경관, 지적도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 대표번호 043-878-0799.